카메라 보안 구천에 대해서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품을 받으시면은 충전을 좀 하셔야 되는데요. 충전하는 방법은 박스에 에, 배송될 경우는 이런 상태, 이게 다리가 빠진 상태로 배송이 됩니다. 다리가 지금 하나 없죠. 다리가 이제 여기, 여기 박스에 있습니다. 이걸 빼서 어, 꽂으면 이제 되겠고요. 예, 충전하는 방법은 동봉된 케이블 있죠. 케이블, 케이블을 이 뒤쪽에, 뒤쪽에 꽂으시고, 꽂으시고 반대편을 충전기에 꽂아서 약 한 시간 반 정도면 충전이 다 됩니다. 그 이상은 절대 충전하지 마세요. 과충전으로 고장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한 시간 반만 충전하시면 됩니다. 자, 사용법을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 코 닿는 부분에 이 코 걸이가 있습니다. 여기 다 빠집니다. 여기 박스에 코걸이가 또 짧은 형이 있습니다. 짧은 형, 본인에 맞는, 어, 껴보셔가지고 본인에 맞게, 예, 코걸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 되어 있는 것은 약간 큰 사이즈로, 어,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 카메라는 구형 카메라들은 위에 버튼이 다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남이 알아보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요거는 은밀하게 터치형, 그러니까 지금 파이브지 시대라고 하죠. 터치형으로 만든, 에, 가장 고성능 장비입니다. 자, 보시면 오른쪽에 끝부분에 약간 돌출된 부분이 있습니다. 뾰족하게 나온 부분이 있어요. 표시난 부분이 있어요. 살짝 점을 찍어 놨는데 이 부분이 타치 스위치가 숨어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작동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원터치 버튼이기 때문에 밖에 되어 있는 타치 버튼 요 볼록 부분을 이렇게 누르시면, 누르고 계시면 여기 불이 들어옵니다. 예, 녹색 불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어, 깜빡이면서, 어, 촬영이 됩니다. 자, 버튼을 한 일 초만, 일 초에서 이 초 사이만 누르시면 안쪽에 이 램프가 들어오면 깜빡이면서, 어, 지금 촬영이 되고 있는 겁니다. 간단합니다. 버튼을 한 번만 계속 일 초간만 누르고 있으면, 예, 안에 램프에 파란불, 녹색불이 깜빡이면서 계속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촬영이 끝나셨다 그러시면 다시 밖에 있는 그 타치했던 버튼 있죠. 이 버튼을 이 초간 누르고 있습니다. 누르고 있으면 정지됩니다. 정지됐다가 꺼집니다. 자, 촬영이 멈추고 전원이 꺼진 겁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밖에 노출되어 있는 터치스크린, 터치 스위치를 손으로 뾰족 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약간 뾰족 튀-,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보시면 그 부분을 한 이 초간 되면 안에 녹색 불이 켜지면서 깜빡이면서 촬영이 시작됩니다. 자, 촬영이 끝나셨으면 다시 밖에 버-, 이 버튼이죠. 여기 부분이 있죠. 볼록 돼 있는 부분. 이 부분을 한 이 초간 누르면 램프가 깜빡이 다 정지되고 꺼집니다. 예, 그러면 노-, 녹화가 정지되고 전원이 꺼지는 겁니다. 너무 쉬워요. 원터치 버튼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리고요. 충전할 때는 아까 설명해 드린 케이블을 이용해 충전하시고, 영상을 컴퓨터로 보셔야 되겠다 그럴 때도 이 케이블 작은 부분, 오 핀 부분을 여기다 꽂고요. 반대편을 컴퓨터 유에스비 단자에 꽂아서, 어, 컴퓨터의 바탕화면을 보면 그 내 컴퓨터라는 부분이 있죠. 거기에 들어가시면 이동식 디스크로 예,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동식 디스크에 들어가서 영상 보시고, 어, 삭제하시고 보고 그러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이거 끼는 방법, 이 끼는 방법 설명을 해 드릴게요. 다리 끼는 방법은 밑에 부분을, 자, 자 보세요. 밑에 부분을 먼저 살짝 대시고요. 밑에 부분을 먼저 댑니다. 그리고 위에를 약간 누릅니다. 그러면 딱 소리 나면서 이렇게 딱 결합이 됩니다. 빼실 때는, 다리를 빼실 때는 여기 밑에를 잡으시고 위에를, 밑에 부-, 위에를 살짝 앞으로 잡아당기면 이렇게 하-, 다 당기죠. 그러면 탁 이 버튼이 빠집니다.